네, 오늘은 음주운전 삼진아웃 처벌로 구속된 사례를 소개하고자 합니다. 법률이 바뀌거나 위헌결정이 났어도 여전히 음주운전 처벌 조항은 존속하고 있는데요. 지난 영상에서 음주 이진아웃 처벌로 구속된 사례를 소개했는데 삼진아웃, 사진아웃, 오진아웃, 육진아웃 처벌까지 소개해달라는 부탁이 역시나 많이 들어왔어요. 그래서 제가 시리즈처럼 순차적으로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이번 영상은 삼진아웃 구속 사례인데요. 음주운전 이 회 처벌 조항이 없어졌어도 다른 조항으로 여전히 강력 처벌하니까 집중해서 잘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 자료는 제가 예전에 직접 수행한 사건인데요. 삼진아웃으로 처벌받고 구속된 사례입니다. 당시 삼진아웃 처벌 형량은 일 년 이상 삼 년 이하 징역이었는데요. 어떤 경위로 구속된 것인지 그 사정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음주 삼 회 이상 적발이면 구속될 가능성이 높다는 사실은 다들 알고 계실 겁니다. 그렇다고 무조건 구속되는 것은 아닌데요. 그럼 언제 언제 구속되느냐? 네, 오 년 이내 삼 회 이상 적발되거나 법정에서 불량한 태도를 보이면 구속됩니다. 오 년 이내 삼 회 이상 적발은 이해가 되는데 불량한 태도로도 구속될 수 있다니 잘 이해가 안 되는데요. 자, 조금만 생각해 보세요. 판결 내리는 재판장은요, 사람이에요. 우리랑 똑같이 감정을 느끼고 기분 나쁘면 어떻게 될지 모르는 사람이라는 겁니다. 예를 들어 법정에선 피고인이 의기양양하게 아, 대리기사 때문에 운 나쁘게 적발됐어요. 억울해요 재판장님 이라고 한다면 그걸 본 재판장은 무슨 생각이 들까요? 당연히 어쭈 저것 봐라, 뭘 잘했다고 저렇게 남 탓만 하는 거야 라고 생각하겠죠? 그러면 어떻게 되나요? 구속할 수 있는 사안인지 검토한다는 거죠. 에이 변호사님, 요즘 어느 판사가 그렇게 판결해요? 그렇게 하면 큰일 나지 않나요? 네, 전혀 큰일 나지 않습니다. 처벌 형량은 판사의 고유 양심에 따라 정하는 것이므로 이걸 가지고 문제 삼는 것은 쉽지 않아요. 자, 제가 실제로 판결문을 가져왔는데요. 보시는 바와 같이 피고인에게 반성하는 태도가 부족하다고 써 있습니다. 이 사건은 피고인이 이천팔 년, 이천구 년 이 회, 그리고 이천십팔 년도에 삼 회 적발돼서 재판에 넘겨진 사건인데요. 법원은 피고인의 적발 경위 및 법정 진술 태도가 불량하다면서 징역 유월을 선고하고 법정 구속했습니다. 나중 항소심에서 과거 전력 산입 오류 및 부양할 어린 딸이 있다는 사실이 입증돼서 어렵게 집행유예로 풀려나긴 했지만 그때까지 삼 개월 동안 구속된 것은 어쩔 수 없었죠. 네, 그래서 결론은 과거 전력이 오래됐다 하더라도 적발 경위 및 또는 법정 태도가 불량하면 구속될 수 있다는 겁니다. 요즘은 음주 측정 거부 같은 경우 초범이라도 그냥 구속시킨다고 해요. 적발 경위가 불량한 음주운전자는 초범이라고 안심했다가는 큰 코 다칠 수 있습니다. 음주운전 이후에 처벌 조항이 없어졌어도 검찰이나 법원이 적발 횟수를 고려하지 않는 것은 아니니까 항상 조심하고 자숙하는 모습을 보여야 하겠습니다.
법률사무소 광현은 승리를 위해 의뢰인과 소통을 중시하고 음주운전 등 도로교통법 전문으로 천 건 이상의 사건을 수행한 경험이 있습니다. 의뢰인의 선택에 따라 대면과 비대면 업무로 나누어 처리할 수 있으며 서울뿐만 아니라 지방에서도 많이 연락주고 있습니다. 사건은 신속하면서도 합리적인 비용으로 도와드리고 있으니 필요하시면 많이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아울러 좋아요와 구독은 저에게 많은 힘이 됩니다. 좋아요와 구독 꼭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승소왕 최충만 변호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